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에이아이 유튜버의 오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볼 것은 바로 이 브롤스타즈인데, 오늘 브롤스타즈 제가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것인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왼쪽 아래 부분을 봐보실게요. 여기 여기 지금 퀘스트 누를 법, 여기 여기 보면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찰리가 있습니다. 찰리 드디어 얻을 수 있다. 하지만 찰리, 이제 찰리를 얻으려고 제가 오늘 엄청 기다렸고요. 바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가자. 오!
You can't resist my charm.
찰리를 얻었다. 찰리 컨트롤러로 분류되어 있고요. 마지막 이십일 번째 chromatic brawler 찰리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긴 머리카락을 뭐, 뭐야 뭐야 바로 여기 찰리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Distract and disarm.
긴 머리카락을 쭉 늘어뜨려 돈을 몽땅 싹쓸이 했답니다. 관객들이 들어와 서커스 텐트가 북적댈 때 한 푼도 남김없이 챙겨 요리조리 빠져나갔죠. 그러니까 이게 머리카락이라고? 대박인데? 지금까지 거미줄로만 알고 있었지만 찰리의 머리카락을 이용하는 거였네요. 그러면 이게 거미줄인 척 바로 사, 자기 머리카락을. 그럼 바로 업그레이드 가자.
My yo-yo brings all the pain to your face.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Showstopper. Distract and disarm.
오케이. 근데 이거 가젯이랑 스타파워를 살 수가 없는데. 거미, 프라이버시, 소아, 그 다음에 끈끈이. 이거는 뭐 다음에 사고 바로 퀘스트.
It's my yo-yo. I'll take your bling.
자, 이건 뭐로 갈까요? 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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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원들 메가 저금통 아주 잘하네.
메가 저금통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우리. 근데 제가 오늘 팽을 했는데 바로 바로 찰리로 바꾸는 건 좀 그렇고 며칠 뒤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쇼다운 갈까요? 브롤볼 갈까요? 브롤볼 가야죠 당연히. 여러분들 메가 저금통 많이들 하세요. 우리 클럽이 아니더라도 그냥 많이 하세요. <laughs> 자기 클럽을 위해서 많이 해시, 아, 하시고. 아니 벌써 찰리 두 명 이러다 찰리 세 명까지 되는 거 아니야?
You can't resist my charm.
아 찰리 진짜 얻을 어제 어제 영상 끝나고 그를 퀘스트 하고 있었다가 갑자기 퀘스트 끝나가지고 이거 찰리 얻었더니
You can't resist my charm.
Nice. 에헤헤헤. 아 저는 가젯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돈이 만 원이 넘는데 여기 만 코인이 만 원이래. 만 코인이 넘는데 왜 안 쓰냐? 사실 저는 저는 사실 이런 이런 걸 지키기로 했습니다. 만 코인 이하로 떨어지지 않기로 지키기로 했는데 어, 그게 가장 나은 것 같죠. 그냥 필요할 때마다 얻을 수는 없으니 <laughs> 뭔가 코인이 많은 게 좋아요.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자, 여기 기다렸다가 호잇 한 번도 아웃되지 않고 고치로 오오 nice 고치.
French toast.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연타 준비.
Circus crown, not clown.
와 잠깐만, 이거 너무 빠른데 찰리?
My
Nice. 이거는 찰리가 너무 좋은데요?
Watch the Take your bling.
Nice. 너무 쉽다.
오, 스타 플레이어 보너스까지.
Spin, swing and circus bling.
다음 보상은 무엇일까? 아, 전 찰리 핀을 안 받았군. 와, 메가 저금통 진짜 마, 많이들 하시네. 저는 본계정 메가 저금통을 다 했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저는 찰리 컨텐츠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저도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구독 꼭 한 번씩만 해주세요. 신규 시청자들도 꼭 한 번씩만 구독해 주십시오.
Spin, swing and circus bling.
그럼 감사합니다. 패스. 나이스.
Distract and disarm. Tais-toi. Espèce de ouf.
에헤헤헤헤.
Magnifique.
나이스. 너무 쉬운데요? 고치 만들고 그 연타하면 돼요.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애들. 다시 플레이 가자. 오케이, 모두 다 다시 플레이. 자, 뭐가 나올 것인가? 벨 슈퍼셀 아이디, 슈퍼셀 아이디.
Spin, swing and circus bling.
이름이 참 특이한. 사실 에이아이고요, 다들.
This puts a new spin on things.
오케이, 가자. 꼬리. 너무 쉽고요.
Circus Straight from the street. Not zero defeat.
고치로 빠르게.
Little baby.
오케이, 기다려. 누구였지?
This puts a new spin on things.
오케이. 아니, 뭐하죠?
Tais-toi.
기다려. 나이스.
My life is a circus and I love it.
아, 할까요? 십 분 차단. 십 분 차단합시다. 이따 영상 끝나고 업로드 할 때, 업로드 끝나고 나서 합시다. 업로드 끝나고. 아니, 그냥 방해 금지를 해야겠어요.
Spin, swing and circus bling.
이제부터.
Espèce de ouf!
한 명.
It's my yo-yo.
오케이. 바로 trick shot.
Messing with a yo-yo has its
Trick shot은 아무도 못 막습니다.
What a carnival of Voilà!
바로 여기서
Et voilà!
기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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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Showstopper! So, do you want to play rough?
뭐야 방금 움직이는 거 뭐야. Nice. 아, 제가 너무 스타 플레이 너무 많이 하나?
Clowns.
아니 저기요, 이걸 그냥 모두한테 말해야겠어요.
Spin, swing, and circus bling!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 어 뭐라 하지? 영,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 방해하지 마라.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 방해하지. 오 깜짝이야. 스타드로 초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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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이기. 여러분들 이십오 일 차에는 전설 얻을 수 있고요. 제가 말했죠? 방해하지 맙시다. 왜 이렇게 나랑 나랑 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 내, 내 클럽원이긴 해도 제 클럽원이긴 해도. 아 근데 우리 옛날 대표는 어디 갔어? <laughs> 아니 뭐야, 다 나 멕시코인 멕시코인인가?
Spin, swing, and circus bling! Et voilà!
Nice 패스. 아니 패스를 하라고. 아무것도 못하죠 고치니까.
Watch the string! I'll take your wing. Take more than that!
오 아웃될 뻔. 오 nice moving.
Really it.
완전 좋았고요. 패스.
Le freak, c'est
바로 그냥 고치. 아 뭐 어 <laughs> 멕, 멕시코인인가 다? 이거 제가 더 이거 제가 더 스타 플레이어죠.
What?
The string. I'll take your bling.
아니 왜 화나? 클로버나 화나지 좀 마. 내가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 방해 좀 하지 말고 좀 방해하지. 에 그냥 영상이나 찍읍시다. <laughs>
Straight from the streets, with zero defeats.
자자자.
Oof.
아! 어, 첫 번째 아웃. 첫 번째 아웃 되었습니다. 첫 번째 아웃 맞나? 맞겠죠?
Spin, swing, and circus cling.
찰리로 첫 번째 아웃.
It will take.
그래서 화납니다. 꼬치 만들어서 내가 살려줄게. 오케이, 그냥 이 대 일도 가능한데.
Watch the string. I'll take your bling. My yo-yo brings on the.
오, 우리 팀 앞에 가, 앞에 가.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Nice. 이건 잘했다. 뭐야? 아니 뭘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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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이라이트를 저런 걸 보여주면 어떡해.
Carnival of clowns. Distract and disarm.
음, 잠깐만. 에 그냥 해. 어 근데 에이아이니까 너무 쉽다. 뭐 어떡하지? 에이아이가 너무 쉬운데? 트로피가 지금 오 랭크니까 이제 진짜 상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저 말고 잘하는 사람은 많아도 너무 많아요. 아니 보니까 오만 트로피만 오만 트로피를 찍어도 그 뭐지 그 총 트로피 총 트로피 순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예. 한 육만, 육만 이상 정도는 돼. 오, 나왔다. 아우 진짜 저 알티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이름인데.
Distract and disarm.
모모가 모모모가 못해서 뭐 어떠는 꼴. 이게 브롤볼은 이게 꼴이니까 패스. 국날리기까지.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궁 날리기까지 좋았고요.
Oh mon Dieu!
오케이, 일단, 일단 앞으로 나가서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빠르게.
Et voilà.
일단 앞으로 치고. 아, 잠깐만. 나이스.
Calme-toi.
으하하하하. 이거 너무 쉬운데? 아, 저건 너무 잘했다, 솔직히. 아, 그래. 저건 솔직히 인정.
Circus clown, not
다시 하자고. 따봉. 고델리우스의 따봉 같이 눌러주자. 에휴, 하지 마, 그냥. 와, 근데 잠깐만, 이거, 저거, 저거 지금 옆에 씨씨티비가 지직거리고 있는데? 뭐지? 새로운 사실, 어, 잠깐만. 지금 샘 에드거 찰리.
Let the carnival of carnage.
오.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어, 와봐. 어, 어, 뭐, 뭐야, 뭐야, 뭐야.
Calme-toi.
오, 막았어, 막았어. 아이, 뭐해. 나 일단은 그냥 들어갈게. 그냥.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어, 아! 거기서 눈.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아이, 저 소리.
Your French toast.
패스. 일단 괜찮아. 그냥 들어가. 나이스. 가제까지 날려버리고요. 아니, 찰리 너무 좋은 거 아니야?
Spin, swing, and
아니, 그냥 아무것도 못해. <laughs> 일단 우리 팀 다 전멸하진 않았는데 일단 우리 팀 아무것도 못하고요. 아!
Like a sad clown without a circus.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쳐내. 아니, 옆으로 쳐내.
Distract and disarm.
아, 저건 먹혔다. 궁 썼을걸 그냥. 일단 첫 번째 패배. 몇 트로피? 나가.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오, 잠깐만. 우리 사 회 승리만 더 하면 돼? 와, 남은 티켓 한 장이야. <laughs> 뭐야. 아우, 찰리 좋네.
아우, 이건 언제 바뀔까? 다시 기묘한 서커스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건 언제적? <laughs> 엠버칼, 펄, 찰리, 척. 이거는 저거 펄 빼면 다 옛날 거.
Watch the string. I'll take your bling.
그리고 우리는 다 신규. 아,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윌로우는 좀 나온 지 오래됐어, 그래도. Nice.
Oh,
어, nice. 그나마. 에, 뭐해?
you is my charm.
어, 지금 뭐 하는 거지?
Clown.
일단 가자마자 저기 있네.
Calme-toi.
뭐 하는 거지? 한 명 더. Nice.
Let's begin.
찰리 너무 쉬운데?
Distract and disarm.
찰리는 이게 쓰기가 쉽다.
Brings out the pain to your face.
그게 장점인 것 같아. 팀원을 어, 어 팀원을 고치로 만들어버리는 건 안 되나?
Life is a story.
내가 골 넣고 싶은데. 아, 내가 스타 플레이어지.
Watch the string. I'll take your bling.
자자자, 우리 바로 가봅시다. 어, 진짜 이게 인도라고? 인도라고 하긴 진짜 너무 잘 펄코. 우리는 잘보보. 아니, 잘보보.
Watch the string.
<laughs> 뭐야, 본이랑 보잖아.
I'll take your bling. Oh là là.
그냥 빠르게 하는 쪽이 이기는 거 아니야? 에, 뭐해? 걷다 쏘면 어떡해? 뚫는다.
This puts a new spin on things. Like a papillon.
일단 그냥 고치 만들어. 에헤헤헤헤헤헤헤헤. 으아, 너무 쉬워.
Bien. Speed when you're winning.
이거는 쓰기가 쉽다.
It will take more than that.
어, 나 혼자다.
Like a papillon.
고치 만들면 그만. <laughs> 고치 만들면 그만이야.
Espèce de bouffe.
고치 한 명 더 만들고 싶었지만 고치 미스. 오, 잠깐만. 에, 뭐하지? 저걸 줘?
오케이, 일단 저기서 고치 바로 <laughs> 일단 앞으로 나가. 오! 자자자, 아웃.
More than that.
아, 제발.
A sad clown without a circus. Spin, swing, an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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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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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뭐해?
spin, swing, and circus bling.
빨리, 빨리 그냥 가, 그냥 가. 아. 그냥 가는 게 답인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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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Ah, I killed again.
가자, 가자. 패스. 아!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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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골! 아니, 저걸 못 넣어! 뭐야? 저걸 어떻게 못 넣어? 진짜 내가 스타 플레이어까지 했는데.
Distract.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바.